삼월 십칠일 수요일 소사FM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이 시간에 진행을 맡은 이미용입니다. 아, 지금 코로나 시대 때 지금 누구나 한 번쯤은 겪을 수 있는 가정폭력과 우울감에 대해서 이성직 한울심리상담센터 센터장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들어볼 텐데요. 오늘의 첫 곡은 장범준의 벚꽃 엔딩으로 듣고 시작, 시작하겠습니다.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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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여.
장범준의 벚꽃 엔딩을 듣고 오셨습니다. 코로나 시대의 현대인이라면 한 번쯤은 생각해 볼 문제가 있는데요. 이 시간에는 한울심리상담센터로 일하고 계시는 이성직 센터장님을 모시고 오늘은 가정폭력과 우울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센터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한울 심리상담센터 센터장 이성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센터장님, 그 한울심리상담센터에서 일하고 계신다고 그러는데 한울이란 뜻이 뭐가 있나요?
음, 큰 울타리라는 의미도 있고요.
아, 따뜻해지네요. 듣기만 해도.
네, 예, 그리고 저기 또 하나님의 의미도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아, 이게 어디에 있나요?
음, 찾아보시면 돼요. 음, 사전에.
아니, 아니, 사무실이.
아, 죄송합니다. 어디 있냐고 <laughs> 제가 놓쳤네요. 어, 센터가 <laughs> 위치가 예, 이 말이 어디 있냐 이렇게 들었네.
<laughs>
<laughs> 다시 갈게요.
죄송해요.
<laughs>
센터가 어디에 소재해 있나요?
아, 센터는 저기 롯데백화점 아니 롯데시네마 옆에 있습니다.
이게. 아, 그래요?
예.
근데 선생님, 이게 그 상, 코로나 시대 때 나의 심리를 배우고 싶어하고 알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은연중에 굉장히 많고 야매로 공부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아요.
음.
제 주변에.
아, 그래요. 음.
저도 이제 이 공부를 오래 시작해가지고 아직 끝을 못 맺고 있는데 혹시 이거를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예.
그랬을 경우에는 어떻게 공부를 시작해야 하는지 그게 알고 싶어요.
음. 아, 좋습니다. 어, 저희 한울 심리상담센터는 어, 지역 주민들 위해서 어떤 심리상담도 제공하고요.
예.
그리고 또 전문가나 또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해서 어, 저기 수시로 어, 세미나가 열리고 있습니다.
예. 예.
말씀드린 대로 저희 센터 위치는 롯데시네마 어, 신청 근처에 있으니까요.
예. 예.
어, 또 전화로 주시면은 한울 심리상담센터라고 스마트폰으로 검색하시면 금방 나오니까요.
네. 아.
어, 오시면은 아주 다양한 불안, 우울 여러 가지 심리 이론 많이 배울 수 있습니다.
다달마다 개강을 하나요?
예, 다달마다 하고 수시로 어, 등록 가능합니다.
아, 그렇군요.
예.
아, 그렇군요.
예.
그러면 그 지금 코로나 때문에 보이지 않게 가정폭력을 당하고 계신 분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우울감을 느끼는 분들도 있고, 또 직장에 대한 상실감 때문에 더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것을 타파하기 위해서는 내가 그리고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할 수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예, 어, 무력감, 우울감은 어떻게 보면 개인적인 부분은 노력해야 될 부분은 일상생활보다 규칙적으로 해야 될 수도 있고요.
네.
그다음에 에, 일단 움직임을 많이 조금 음, 운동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무력감 있다 보면은 에, 움직이지 않고 혼자 있는 경우가 상당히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신체적인 어떤 움직임을 통해서 어, 기분의 전환이 상당히 중요하고요.
음.
개인적인 노력은. 에, 그리고 이런 어려운 시기는 어, 타인과의 어떤 연결되는 느낌이 지지나 위로, 어, 같은 상황에서 이제 서로의 위로나 지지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그렇군요.
위기 상황은. 예.
아, 그렇군요. 지금은 여러분 에너지를 폭발할 시대인 것 같습니다. 저도 홈트를 해서 오 킬로그램를 뺐, 뺐거든요.
음.
근데 다시 찌고 있긴 하지만 그거를 인해서 저도 우울감을 많이 덜어낸 것 같아요. 근데 그중에 해결되지 않은 게 있는데 욱을 해결을 못해요.
음, 음.
근데 우리가 어, 저 사람 분노 조절 장애인가 봐. 왜 저래? 이렇게 말할 때가 있잖아요.
음, 음.
근데 그것을 효과적으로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음. 우리가 욱하는 먼저 이제 상황을 보시는 게 중요해요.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은 욱하는 이유는 어, 성질이 안 좋아서 욱할 수도 있잖아요.
네.
성질이 급한 사람들, 성, 성질이 이제 다혈적인 사람들은 이게 욱하고 또 후회를 많이 하거든요.
네. 네. 예. 그쵸.
에, 뭐 뒤끝은 없어요. 그런 분들 뒤끝은 없은데 이제 주변 사람들이 이제 욱하고 나면 뒤끝이 남아서 사람들 피하죠.
네.
그래서 평소에 욱하는 분들은 에, 내 성정이 아주 안 좋다는 느낌을 좀 본인 스스로가 반성을 해야 되고, 어, 거기에 대한 자각적 의식적으로 내가 욱하기 때문에 그런 상황 자주 욱하는 게 누구하고 자주 욱할까?
예. 음.
내 배우자하고 욱하는가?
음.
아니면 내 자녀한테 욱할까?
네.
이런 분들은 마음이 여려서 다른 사람한테 욱 못하고 주로 배우자한테 욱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녀들한테.
아.
이런 분들은 이제 바깥에서 말 못하고 싸워두고 뜻대로 안 되니까 뜻대로 되는 건 배우자하고 자녀잖아요.
네. 네.
부모님들도 어머님들도 자기 삶이 뜻대로 안 되면 남편한테 뜻대로 안 되고 하면은 전부 애한테 간다고요.
그쵸.
그 뜻대로 하려고. 그러니까 이제 이게 무력감인데, 에, 그런 욱하는 분들은 평소에 내가 누구한테 욱하는지 아시고 그 알아차리고 이 욱하는 거를 조금 다른 데서 해소할 수 있거나 운동이나 아니면은 욱하고 싶을 때 알아차리는 게 되게 어려워요.
그쵸. 예. 네. 네.
근데 이제 알아차리는 게 먼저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왜 내가 화가 나고 욱하는지, 스트레스 받아서 욱하는지.
아. 네, 예.
스트레스 받아 욱하면은 본인 스스로가 어떤 생각도 봐야 되고, 어, 내가 왜 이 생, 욱하는 분들은 사소한 거를 과장해서 이렇게 되게 재앙하시고 되게 어떤 사소한 건데도 되게 크게 이렇게 느끼는 경우가 많죠.
예. 예. 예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내가 욱하기 전에 내 몸의 상태를 많이 봐야 돼요. 이런 분들은 쉽게 막 심장이 뛰거나 혈압이 올라가서 그다음에 머리도 막 어질해지고, 예, 그 순간에 또 내지르니까 시원하죠.
어. 어. 네.
그러니까 또 하고 또 하고 하는데 되게 이게 안 좋죠. 본인은 시원할지 몰라도 주변 사람들은 그것 때문에 상처받거든요.
네.
그리고 욱하는 순간에 이제 우리는 이성적이기보다는 동물적으로 바뀌어버려요.
네.
그러니까 주먹이 나간다고요. 아니 물건을 집어 던진다고요.
네. 네.
상당히 하고 나면 후회하지만은 반복적으로 후회, 죄책감도 느껴요.
그쵸.
근데 이제 잘 못 고친다는 얘기를 하거든요.
네.
못 고치는 것보다는 일단은 평소에 내가 내 신체에 대해서 알아차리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고요.
아, 그렇구나.
우리 감정이 몸에서 먼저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그걸 놓쳐버리면 이제 에, 이성은 꺼져버리고 음, 그냥 반사적인 행동을 하죠. 욱하는 거는.
음. 그럼 선생님, 그 내가 예를 들어서 욱이 올라온다 이랬을 때 어 예를 들면 어떤 행동을 해야지 내가 이 욱이 없어질까요?
음. 사실은 이제 감정이 벌써 올라오면은 거의 조절 못하는 경우 많아요.
스물스물 이렇게 올
스물스물 올라올 순간을 아는 게 중요하겠죠. 그때는 스스로 이제 내 스스로 self time out이라 하죠.
예.
내가 그 장소에서 빨리 벗어나는 게 제일 나아요.
예.
근데 벌써 감정이 목까지 올라왔다면은 거의 내질르는 경우가 많아요.
네. 네.
그리고 예, 예, 사실은 이 분노 폭발은 예방이 중요하지 이 감정을 느낄 때 이 조절한다는 건 사실 힘들어요.
아.
어.
음. 아, 선생님, 저 같은 경우는요. 욱이 조금 올라올 때 찬물을 마셔요.
아, 그것도 좋습니다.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어떻게 찬물이 어떤 감각이 찹잖아요, 그죠?
아, 그래요? 예.
예, 시원한 그 차, 그 차가운 느낌 쪽으로 이제 우리가 주의가 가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주의 분산이 돼서 좋습니다.
예.
그리고 실제로 감정 조절을 어려워하는 분들을 위해서 치료를 할 때 우리가 자해의 욕구가 일어날 때 이 가슴이 되게 답답하고 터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음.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에, 응급처치 방식이 얼음 있죠. 가정에 냉장고에 얼음을 에, 이렇게 에, 조각을 붙들고 이렇게 쥐고 있어도 이 차가운 느낌이 손으로 가잖아요.
예, 예. 음. 예.
그래서 이제 주의가 분산되기 때문에 그때는 내 분노를 조절할 수 있는 거죠.
아, 그렇군요.
예.
아, 오늘 너무 유익한 시간인데요. 그러면 저희가 짧긴 하지만 라디오로 해보는 나의 우울증 자가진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센터장님 도와주세요.
예. 예. 어, 제가 저기 우울증 척도하고 불안증 척도 전문가용을 가지고 왔어요.
아, 예.
예, 근데 이제 지금 문항수가 스물한 문항, 스물한 문항인데 예, 시간상 우리가 다 하진 못하고 어, 제가 가지고 온 이제 우울증 척도가 한국판 에, 백 우울증 척도라고 불러요.
네. 네. 아, 그렇군요.
어, 이거는 이제 미국에서 어, 아론 백이라는 의사분이 개발했는데 에, 우리 전문가, 정신건강 전문가들이 아주 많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가장 흔하게 사용하는 전문가용인데요.
음. 음.
어, 문항이 이제 스물한 문항 우울증 척도가 있어요.
네.
에, 요 가운데 우리가 어, 스물한 문항을 다 하는 게 아니고 한 열 문항으로 해서 우리 이명쌤하고 제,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에, 뭐 이제 척도가 영, 일, 이, 삼 이렇게 돼 있는데 에, 기다 아니다 쪽으로 이제 가볼게요.
그럼 손가락으로 해도 되나요?
예, 손가락으로 해도 괜찮습니다.
네.
예, 예.
손가락으로 해볼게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고 내가 지금 상태가 어떤지를 한번 점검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자, 첫 번째 문항이 슬픔인데요.
네.
어, 나는 현재 슬프다, 슬프지 않다.
슬프지 않다.
네, 슬프지 않다. 에, 두 번째, 에, 내 삶의 비관주의에 관련된 거예요.
네.
나는 미래에 대해서 희망이 있다, 없다.
있다.
음, 그럼 아니죠. 뭐 우울, 우울하지 않죠.
네.
그다음에 에, 즐거움 상실인데요.
네. 네.
내 삶이 나는 즐겁다, 즐겁지 않다.
이게 가끔도 해당이 되나요?
아니, 지금 이 주 동안이 어떠세요? 지금은? 지금 어떠세요?
아, 즐거워요.
즐거워요?
네.
음, 그럼 우울하지 않아요. 음. 그다음에 에, 죄책감. 에, 나는 항상 나는 죄책감을 느끼고 있다.
아, 느끼고 있다. 일이 잘 진행이 안 될 때.
음, 지금요.
예.
지금 어떠세요?
지금은 어, 죄책감을 느끼지 않아요.
그래요.
근데 가끔은 음, 네.
우울증이 심한 분들은 지금도 느껴요. 그 다음에 중요한 질문 하나 할게요.
네.
에, 나는 자살하고 싶은 마음이 든다.
아니요.
음, 그 우울증 아니에요. 그 다음에 에, 나는 쓸모가 없다.
아니요.
음, 이기다 그러고 죽고 싶다 그러면 상당히 위험하다 보시면 돼요.
네.
그다음에 나는 수시로 짜증이 난다.
네.
음, 예, 우울증이 아닌 분도 성격이 안 좋은 분들은 스스로 짜증 나요. 음, 음, 예, 예, 성질 고쳐야 되죠.
제가 성격이 안 좋은 걸로. 네.
그다음에 에, 피로감.
고칠게요.
나는 이유 없이 늘상 피로하다 지금.
네.
음, 그래요. 이거는 우울증일 수도 있고 그냥 소진이 돼서 있을 수도 있거든요.
네.
예, 요 정도 이제 하시면은 이 가운데 우리가 어, 정말 어, 심리 상담을 도움을 받아야 된다는 문항이 뭐냐면요, 이 자살 사고예요.
네. 아, 예.
자살 사고와 그다음에 더 이상 내 미래는 밝지 않다, 희망이 없다.
네.
어, 그다음에 나는 쓸모가 없다.
네.
그다음에 나는 뭔가 내 인생을 죄책감, 실수한 게 너무 많다.
네.
어, 그다음에 이유 없이 많이 지금 기력이 없다 하면은 상당히 에, 중, 이제 중등도, 중등도란 말은 어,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수 있다는 어떤 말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렇군요.
예. 음, 음,
선생님, 그러면 저는 세 개에 해당이 되는데 저 우울증인가요?
음. 없어요. 눈빛 봐도 지금 우울이 없어요.
<laughs>
눈, 눈빛에서 희망이 가득 들어 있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우울증 없어요. 네.
홈트 덕분인 것 같아요, 선생님.
음,
에너지를 많이 발산을 하니까 우울감도 없어지고 살도 빠지고 어, 가정이 좀 평화가 오는 것 같아요.
음, 그래요. 지금 우울증, 음,
여러분, 예, 여러분들 홈트 꼭 하세요.
음, 우울증 계시면은 여기 안 왔겠죠, 그렇죠? 집에 지금 계시면서 지금 우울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계시겠죠. 음.
네. 자, 오늘 참 유익한 말씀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코로나가 언제 종식될지 모르지만 어, 센터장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생활하는데 꼭 적응해 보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코로나 때 꼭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을까요?
예, 어, 우울하시면요, 가만히 계시면요, 점점 빠져들어요. 또 우울하게. 그럴 때 제일 좋은 방법은 몸을 움직여서 땀을 나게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음, 아,
예, 우울하신 분들, 예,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거는요, 운동만 해도 우울하지 않다고 그래요.
네,
우울증이 안 빠진다고 하거든요. 그럼 문제는 이제 우울하면은 아무것도 하기 싫잖아요.
네, 네.
그냥 가만히 있고 싶고 거기에 이제 생각만 계속 자책하는 생각만 하거든요. 그럴 때 제일 응급조치는 빨리 나와서 뛴다든가 사람들하고 얘기를 하시는 게 제일 급선무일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예.
센터장님 오늘 방송 열심히 해주셨는데 감사한 마음으로 신청곡을 받으려고 하는데 듣고 싶으신 곡이 있으실까요?
예, 제가 이십 대 때 자주 불렀던 제십팔 번 최성수 씨의 동행을 신청하고 싶습니다.
아, 멋지세요. 자, 여러분 환절기에 코로나와 감기로 조심하시면서요. 오늘 최성수 씨의 동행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감사했습니다. 센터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직도 내게 슬픔이 우두커니 남아 있어요. 그날을 생각하자니 어느새 흐려진 안개 빈 밤을 오가는 마음 어디로 가야.